안녕하세요. 의정부 푸르지오 클라씨엘 아파트는 10월에 청약 예정으로 최고 42층 높이에 656세대가 들어섭니다. 청약 자격은 만 19세 이상 누구나 청약이 가능하며 청약통장 가입기간 12개월이 경과되고 주택이 있어도 1순위 청약이 가능합니다. 과거 당첨 사실과 상관없이 청약이 가능해 많은 분들이 참여하시면 될 듯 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. 추가적인 정보는 계속 업데이트 됩니다.
의정부의 가치를 높여줄 의정부 푸르지오 클라씨엘이 옵니다. 의정부 경전철 동호역 역세권, 단지 앞 부용천 수변공원 따라 산책하기 좋은 의정부 소풍길, 푸르지오의 자부심을 더한 전망 좋은 42층 랜드마크까지 하늘의 끝에 짓는 프리미엄 아파트 의정부 푸르지오 클라씨엘.